자, 반갑습니다. 노기입니다. 아, 제가 오늘 밖을 나갔었다가 원래 먹으려고 했던 게 숯불치킨, 초밥, 대방어, 골뱅이, 중식 이렇게 다섯 가지 종류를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숯불치킨집이
가려던 곳이 다 닫혀 있어서 오늘은 얌전히 집에서 먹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잠깐 준비 좀 할게요.
Later.
집에 오자마자 주문해버린 대방어, 각종 소스와 콘샐러드, 맛보기로 추가 주문한 멍게, 백김치, 리뷰 이벤트 초밥과 쌈이 왔습니다.
자, 그럼 맛보기 전에 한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밖에다가 둔 술인데 엄청 시원해요. 오늘은 소맥 한잔 하려고 합니다. 자, 그럼 한잔하기 전에 제가 직접 구매한 마이저틴을 먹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입을 장식할 이 대방어는 초장에 듬뿍 찍어서 먹어봅니다.
저는 되게 음, 와, 식감 예술인데요? 와, 엄청 쫄깃쫄깃해. 제가 오늘은 이거 다 먹을 겁니다. 오늘은 기분이 그렇게 좋진 않아가지고, 응? 짠!
그 다음은 탱글탱글한 멍게. 이 친구도 초장에 듬뿍 찍어서 멍게의 바다향이 싹 나면서 쫄깃하고 녹진한 게 너무 맛있었습니다.
음, 음. 어머, 다운이 안녕? 감사해요.
어머니께서 뜨끈한 국물도 준비해 주셨습니다.
어제 집안에서 파티를 해가지고 집에 있던 해신탕 국물입니다.
닭과 해산물을 넣고 푹 끓인 국물이라 뜨겁습니다.
아니, 제가 오늘 기분이 좋진 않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 좋지 않은 이유 중 하나가 어, 일단 맛있겠다. 제가 살고 있는 이 동네에 친구가 두 명이 있습니다. 저 포함 이제 세 명인데, 이 세 명이서 원래 여행 같은 것도 많이 다니고 저녁마다 이제 산책 같은 걸로 얼굴도 좀 자주 보고 그러는데, 친구 두 명은 여유가 좀 있고 저는 이제 돈도 좀 없고 시간도 없어서 항상 뭐 해외여행 가자는 말을 많이 했었지만 저 때문에 못 가고 있었습니다. 그랬는데 요즘 일본 많이 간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그 친구들은 오늘 일본을 갔고 저는 촬영을 또 하러 돌아다니고 있는데 다섯 군데가 다 까이고 그냥 뭐 그렇게 <laughs> 기분이 좋진 않네요. 그래서 진짜 맛있는 걸 먹기 위해 진짜 배달 어플 들어가자마자 제일 리뷰 좋은 데로 야무진 곳으로 한번 주문을 해봤습니다. 이번에는 대방어를 김에다가 싸서 짠!
아, 음, 맛있어, 맛있어. 이런 건 먹는 거 아니죠? 아, 근데 맛보기로 주문을 했는데 아, 되게 또 진하고 맛있네요, 여기. 리뷰 이벤트 진짜 잘 다뤄줘야 될 것 같아요. 뭔가 때깔부터가 되게 남다릅니다. 이런 거는 진짜 바로 한 잔 해줘야 되는 맛이죠. 멍게는 초장 찍어 먹어야 맛있는 거 맞죠? 간장도 한번 찍어 먹어볼까? 짠! 아, 후, 간장. 그냥 멍게 자체가 신선하고 맛있으니까 그냥 뭘 찍어도 맛있는 것 같은데요? 쌈장 찍어 먹어도 맛있을 듯? 이 맛을 왜 어렸을 때 몰랐는지 모르겠어요. 음.
이번에는 리뷰 이벤트로 온 초밥을 먹어볼 겁니다. 필요 없는 건 색깔 좋은 대방어를 얹어주고 와사비를 취향껏 더 얹어주면
짠! 크, 좋다. 음. 아, 진짜 맛있다. 괜히 제철에 이런 거 먹는 게 아닙니다. 음.
이번엔 깻잎에다가 회 한 점 올리고 고민하다 한 점 더 올리고 와사비, 마늘, 고추는 양념을 좀 묻혀서 마지막으로 무순까지 얹어준다면
음. 사실 친구들이 저를 버리고 가서 새로운 친구를 하나 불렀거든요. 야, 친구야 나와봐. 안녕하세요. 다이소에서 구해온 친구입니다. 이 친구를 위한 잔도 있어요. 일반 소주잔과 비교하면 한 이 정도 크기 되는 양입니다. 친구 한 잔 받고, 나 한 잔 받고, 짠! 짠! 아, 벌써 이천이십이 년이 끝났습니다. 다 고생 많으셨고요. 한 해 잘 보내셨나요? 저는 이루자 하는 목표를 이뤘기 때문에 원래 구독자 천 명이 딱 목표였거든요. 근데 곧 있으면 천백 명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은 좀 뜻깊은 해왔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이 영상이 올해의 마지막 영상인데, 제가 항상 어디 가서든 좀 소심소심한 편이고 괜히 남들한테 주목받고 싶지도 않고 밖에서 술을 먹는 거에 대한 범위가 굉장히 좁았습니다. 그거를 이제 내년부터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열심히 할 생각이고, 이제 구독자 천 명도 됐으면 진짜 저는 이제 유튜버가 된 거예요. 모두들 도와주셨으니 저도 열심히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년부터는 정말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잔 받으시죠. 짠! 감사합니다. 짠했으니까 멍게 먹어야지. 멍게 이거 진짜 너무 맛있는데요? 맛보기 멍게가 아니야. 음. 여기가 개봉어시장이라는 곳에다가 주문을 했거든요. 혹시 개봉동에 사시는 분들은 한 번씩 진짜 꼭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이 정도면은 리뷰 이벤트 잘 참여했나요, 사장님? 짠! 어우.
먹다 보니 식감이 너무 아삭 살캉한 게 너무 맛있었습니다.
음.
이 부위 아시는 분?
친구들이 계속 카톡 보내거든요. 제가 술을 좋아하니까 이런 것도 보내고, 제가 일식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내년에 저도 한 일주일 정도 다녀올 생각이긴 하거든요. 그때 일본에서 혼술도 찍을 예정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짠! 아, 좀 특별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 없나? 헉! 멍게랑 같이 먹어볼까?
김에다가 통통한 멍게 한 점 올려주고 초장과 대방어를 올리면
어우, 맛없어. 아. 음. 이런 기름진 생선은 은근히 그냥 소금만 찍어 먹어도 맛있습니다. 어, 소금 좀 가져올까? 히말라야 소금을 가져왔습니다. 넌 이제 가라. 짠! 어우, 짜. 짠!
아, 음, 어머, 세상 제일 재밌는 유튜버가 영상을 올렸습니다, 여러분. 짠! 아, 일단은 멍게는 다 먹겠다는 마인드.
방어를 벗어버리고 추워하는 초밥에게 멍게를 덮어줬습니다. 제가 멍게를 좋아해서 그런지 생각보다 괜찮았습니다.
음. 아, 딸꾹질 오랜만인걸? 아우, 아우 아파. 딸꾹질은, 딸꾹질은 물을 마셔줘야 됩니다. 여기다 짠. 오. 아이, 누가 보면 취한 줄 알겠네. 백 번 하면 죽는다고 했는데. 죄송합니다. 이제 진행이 조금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촬영은 여기까지만 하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막잔할게요. 짠! 여러분 안녕.
딸꾹질 때문에 급히 마무리를 하게 됐. 다들 얼마 남지 않은 연말 건강하고 알차게 보내시길 바라고 새해에는 더욱 알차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